컴퓨터 모니터를 올려두어야 하는 만큼 아무래도 내구성은 더욱 꼼꼼하게 살펴보셔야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뛰어난 내구성은 물론 흔들림 없는 안정성까지 갖추고 있는 1인용 컴퓨터 책상 추천하는 시간 가져볼까 하는데요. 높은 편의성을 지닌 모션데스크부터 가성비 좋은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저렴한 책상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산에 맞는 책상 하나 선택한다면 최고의 만족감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컴퓨터 책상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에이픽스 전동 높이조절 스탠딩 모션데스크입니다. 모션데스크를 가성비 좋은 가격에 장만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에이픽스의 컴퓨터 책상입니다. 무엇보다 흔들림 없는 사용이 가능한 알찬 스펙을 갖추고 있는 것이 발판 보강판 적용과 듀얼 지지대 그리고 브라켓 결합 강화를 통한 높은 안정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80kg 무게의 지지 하중을 지니고 있다는 점 역시도 높은 안정성을 이야기해주는 중요한 스펙이라고 할 수 있죠. 모션데스크 특성상 높은 편의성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선 730mm 높이부터 필요에 따라 최고 1220mm 높이까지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주 사용하는 높이를 최대 3개까지 저장시킬 수 있는 기능도 탑재하고 있죠. 상판의 움직임도 충분히 만족할 수밖에 없는 것이 최대 22mm/s 속도로 안정적이면서도 부드럽고 조용하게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Kids lock, safe rollback, 과열 방지 3중 안전장치 기능까지 적용하고 있어 안전한 사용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이고 항균 처리를 통해 세균의 발생까지 효과적으로 막는 에이픽스의 1인용 게이밍 책상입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제닉스 아레나 엑스 전동 높이조절 모션데스크입니다. 전동 높이조절 책상 중에서도 뛰어난 품질과 성능을 자랑하는 제닉스의 게이밍 책상입니다. 만족도야 당연히 최상을 기록하고 있는 중인데요. 각자의 필요에 따라 660mm 높이부터 1100mm 높이까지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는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판의 의자 팔걸이 등에 장애물이 닿게 되는 경우 안전하게 멈춰 사고를 예방하는 충돌감지 모드를 탑재하고 있죠. 상판 자체의 퀄리티도 좋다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 LPM 코팅과 카본 패턴을 적용함으로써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는 것은 물론이고 마모나 각종 스크래치에도 강해 변형 방지에 아주 탁월하다는 것입니다. 커브 디자인을 적용하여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인 것은 물론이고 케이블 패스 공간을 적용하여 좀 더 깔끔한 데스크 환경을 관리할 수 있도록 했죠. 흔들림 없는 사용이 가능하며 뛰어난 내구성을 발휘하는 스틸 프레임 구조를 적용함은 물론이고 분체 도장을 통해 표면에 녹이 잘 슬지 않도록 했다는 장점도 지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PC 홀더, 헤드셋 거치대, 컵홀더 등의 액세서리 활용이 가능한 만큼 컴퓨터 책상으로서 최고의 실용성을 경험할 수 있는 제닉스의 게이밍 책상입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앱코 해커 올인원 게이밍 책상입니다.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으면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1인용 컴퓨터 책상을 찾는 분에게 적극 추천하는 앱코의 책상입니다. 10만원 초반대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가장 큰 장점이라 한다면 별도로 구매할 필요 없는 컵 홀더와 헤드셋 걸이를 기본적으로 탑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한 스펙도 알차게 갖추고 있으니 안정적인 지형 프레임 구조를 적용하여 안정적으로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책상 프레임 아래에 4개의 글라이드를 적용하여 손쉽게 수평을 맞출 수 있도록 했다는 점도 흔들림 없는 사용을 가능토록 해주는 중요한 스펙이라고 할 수 있죠. 스크래치에 강하며 고급스러운 카본 텍스트를 적용한 상판을 탑재하고 있으며 케이블 정리 홀더를 통해 깔끔한 선 정리가 가능토록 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1100, 600, 750mm 크기의 컴팩트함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게이밍 환경을 효과적으로 구축할 수 있는 앱코의 게이밍 책상입니다. 오늘은 1인용 컴퓨터 책상 추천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